안녕하세요. 전국의 이수길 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에, 축구장 축구 경기하고 있어요. 아, 여기는 강원도 강원대학교입니다. 강원대학교 삼척 캠퍼스에 나와 있습니다. 아침, 에, 주말 아침이라 조기 축구회가 아, 축구를 힘차게 하고 있는 가운데 송가인 씨와 관련된 특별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송가인 공식 팬카페 어게인 회원님들을 칭찬하고자 방송을 진행합니다. 전주 콘서트를 비롯해서 목포, 강원도의 양양, 강릉 이 네 곳을 제가 어, 송가인 씨 응원하고자 찾아가 봤습니다. 송가인 씨를 아껴주시고 사랑하시는 공식 팬카페 회원님들, 어게인, 어게인 회원님들이 엄청난 수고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냥 어, 응원만 하고 아, 이렇게 회원으로서의 활동만 하는 줄 알았는데 정말 아, 그 화려한 무대 뒤에서 너무나 많은 수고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공연 시작 전에 몇 시간 전에 뭐 예를 들어서 오후 저녁 이 시간대가 상당히 부진을 하세요. 전국 각지에서 몰려들어서 씨를 엄청나게 전폭적으로 응원해 주시는 아, 어게인 회원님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이게 연세들을 보니까 연령적으로 보니까 어, 나이가 육십 대 이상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런 분들이 송가인을 응원하고자 전국에서 몰려들어 엄청난 수고를 해주십니다. 뭐 그냥 박수치고 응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아, 그 공사 현장, 아, 공연 현장에 오셔가지고 미리 오셔서 아, 한참 전에 오시죠. 아침 일찍 오시는 분도 계시지만 에, 저녁에 그 공연이 시작될 예정이 있는 곳에서는 대부분이 오전 중에 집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오셔가지고 어, 거기에 질서를 유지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또 그 많이 이제 그 관객들이 오시면은 관객들이 오셔가지고 쭉 앉아 계시면은 막 이와 같은 이제 부채들을 어, 제정을 하셔가지고 어, 하나씩 배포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뭐 지역마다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에, 송가인 씨 공연 때 응원하라고 이와 같이 이런 한, 한 사람한테 한 장씩 다 나눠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연이 시작되면은 이분들이 하는 일이 어, 앉아서 박수치고 응원하는 일도 중요하지만은 또 거기에 그 몇 분들은 어, 스텝 조끼를 입으신 분들은 교통정리, 그 다음에 질서 유지, 그 다음에 안전, 뭐 이와 같은 일들을 책임을 지시고 계시더라고요. 끝날 때까지. 시작 전부터 어, 마지막까지 송가인 씨가 안전하고 아, 멋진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예, 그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그런 그 장면을 보면서 너무나 아, 훌륭하다, 아, 참말 멋지다. 그래서 박수를 엄청 쳤습니다, 속으로. 그래서 오늘 특별히 에, 우리 송가인 씨를 사랑하시고 아껴주시는 어, 어게인 회원님들 전국 각지에서 아, 참 수고가 많으십니다. 이번에 올해는 특히나 이천이 전국 투어 콘서트가 서울에서 시작해서 대구, 전주 어, 계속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어, 초대 가수로 초청을 받아서 아, 노래를 하고, 예, 그런 곳곳에 에, 전, 어, 가기 때문에 전국에서 어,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또 열정적인 팬들은 각지에서 달려오셔서 아주 좋은 일들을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송가인 씨가 이렇게 멋지게 대한민국 국민 가수로서 거듭나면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러한 화려한 무대 뒤에서는 아주 수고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합니다. 그분들은 전부 어, 송가인을 사랑하시고 아껴주시는 영원한 팬, 열정적인 팬, 어게인 회원님들입니다. 자, 오늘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힘찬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어게인 파이팅 하세요. 송가인 씨 파이팅, 어게인 파이팅입니다. 어게인이 있어서 송가인 씨가 있, 있기도 하고 송가인 씨, 송가인 씨가 있어서 어, 어게인이 또 탄생하기도 했습니다만, 아, 역시 송가인 씨 무대 뒤에서는 아, 이분들 어게인 회원님들이 너무나 수고가 많으시다라고 하는 거 우리 함께 칭찬합시다. 감사합니다. 벌써 경기가 끝났네요. 딱 보니. 아마 앞으로도 계속해서 에, 가인 씨가 가는 곳곳마다 어게인님들 수고들 많이 해주시면은 또 아, 그에 감동받아서 아, 오시는 분들도 모두 어, 어게인 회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힘내시고 파이팅!